갑자기 꼴자감이 꼴려서 만들었어. 꼴자감 한 줄 평은 다음 기회에.
왜 허접이라고요? 허접 왜요? 어때서요? 이름이 허접일 수도 있지. 너 허접이잖아. 아, 여기 양지예요. 어딜 봐서 심해냐 이게. MG 마니아 보이스. 아, 그건 채팅이 이래서 그렇죠. 저는 정상이에요. 아, 진짜 나는 양지 사람인데 자꾸 님들이 나를 자꾸 음지로 끌어내리잖아 자꾸.
가족들이랑 같이 봐도 되나요?
아이, 가족들 같이 봐도 되죠? 아이, 부끄러워요? 봐봐야, 야. 이런 개새끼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씨발, 나가! 아, 진짜. 저런 사람들 때문에 자꾸 씨발 음지로 내가 음지로 들어가잖아요 자꾸. 나가 개새끼야, 나가! 봐봐요 씨발. 저런 새끼들 30초 후에 또 와서 똑같은 채팅 친다니까? 나가! 어, 나가! 되네? 아이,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이게 꼴래요? 야야, 나가! 미친 새끼 아니야, 나가! 씨발, 나가! 야! 나가! 씨발, 도와라, 도와라. 이 사람 놀라 있는 사람 아닙니다. 자, 바로 씨발 나가! 교양을 챙기잖아요? 나가! 못하고요? 씨발, 나가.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나가! 너도 나가 그냥. 어, 아리스는 남아? 아리스는 기계라 수보는 상관없잖아.
이 뭔 개소리야!
야, 잠에도 봐.